오늘도 휴식을 생각했는데 기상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아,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달리기는 조금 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웨이트 에너지바 먹고 웨이트를 하겠습니다. 오늘도 차로 이동합니다. 미세먼지가 또 오늘도 있습니다. 운동할 때는 크게 느끼지 못해도 운동하고 나서는 미세먼지 있는 상황에서 운동을 하면 조금 뭐 느끼기지긴 느껴집니다. 그런데 달리기 할 때보다는 적게 느껴져요. 웨이트가 아무래도 이렇게 호흡 세기가 달리기보다는 조금 적어서 그럴 겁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미세먼지가 있다고 해갖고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아무래도 운동을 하는 게 호흡으로 인해 갖고 뭐 크게 좋게 하겠습니까? 나쁜 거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운동을 하는 게 심리적으로라든지 우리가 몸에서 운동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것도 달리기는 좀 더 뭐 심각하게 체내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웨이트는 그렇지 않다. 자, 웨이트 장소에 다 와갑니다. 미세먼지 맛이 조금 느껴집니다. <laughs> 약간 불쾌합니다. 그렇지만 운동할 때는 아무 생각 없습니다. 지금은 공기가 착착한 게요. 야, 운동하기가 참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웨이트를 하다 보면 금방 공기가 더워지거든요. 지금, 지금 안에 윈도우 스토퍼를 입고, 지금 바깥에 윈도우 스토퍼를 입고 안에 긴팔티를 입고 그 안에 싱글레스 입었습니다. 어제는 반팔 입었는데 반팔 입고도 좀 깝깝하더라고요. 지금 햇살도 있고 운동하다 보면 금방 공기가 더워질 겁니다. 자, 매달리기 하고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구연산 비씨엘을 타서 왔습니다. 매 세트마다 한 모금씩 마시면서 합니다. 삼 세트 마셨습니다. 햇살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 세트 마셨습니다. 위에 긴팔을 벗고 있습니다. 하, 여섯 세트 마쳤습니다. 운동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할 힘이 없을 정도로 힘이 쭉 완전히 다 빠졌을 정도로 지쳐 있어야 되는데 한 세트 다 했습니다. 일곱 세트 하겠습니다.
하, 하, 다 마쳤습니다. 일곱 세트. 아, 상쾌합니다. 아, 이제부터 한 세트씩 더 늘려야겠습니다. 오늘도 운동 다 마쳤습니다. 잘했습니다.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지금 햇살이 굉장히 좋은데요. 미세먼지만 없으면 정말 좋겠는데 이 세상에 완전히 갖춰진 건 없습니다. 늘 부족합니다. 스스로 채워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모두 갖춰지면 좋죠. 저도 부족하고 제 주변이 부족할 수도 있고 이 세상이 부족할 수도 있고 저만 잘하면 됩니다. 제가 채워나가겠습니다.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. 저는 꽃가루에 반응을 하거든요. 눈도 가렵고 기침도 하고. 그런데요, 운동할 때는 괜찮아요. 달리기 할 때도 괜찮고 지금 웨이트 하는 동안 괜찮거든요. 지금 눈이 가렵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집 안에 있으면 눈이 가렵고 호흡도 힘들고 그렇습니다. 신기해. 운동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와이프는 밥을 하고 있습니다. 웨이 프로틴 타서 마시겠습니다. 숟가락을 다른 걸 쓰자. 비행기 구워 접어갖고 일반 스푼을 사용했습니다. 와이프가 이 옷을 입으면 빠삐용 컬렉션이라고 자꾸 흉봅니다. <laughs>